고! 제발! 쫀득. 오늘의 운세를 볼까요? 하루에 한 번씩 봐줘야 돼 이거. 칠십오 점인데. 어? 잠깐만. 이거 오늘 하면 안 되겠는데? 영원한 승자는 없음을 깨닫는 하루라는데 씨발 오늘 오늘 하면 안 되겠다. <laughs> 오늘 오늘 하면 안 되겠다. 야, 내일도 하면 안 되겠는데? 내일이 레전드인데? 내일이 김칫국을 마시다가 낭패를 당할 수 있다는데? 야, 내일 내일은 안 되겠고 오늘은, 잠깐 오늘 거 봐야겠다. 오늘은 칠십오 점, 내일은 육십 점이거든? 잠깐만, 오늘 좀 싸늘한데? 자, 오늘 거. 영원한 승자는 없는, 없음을 깨닫는 하루입니다. 금일의 운기를 보면 꽃잎이 만발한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서서히 시드는 것을 기다려야 할 시기입니다. 꽃잎이 만개하고 나면 시들어버리는 것은 세상 이치로 상승세가 있으면 하강세가 있기 마련. 뭐? 오늘 정점으로 하강세를 맞이할 운세라고? 이런 씨발 안돼! 아, 근데 안되겠다. 오늘 씨발 자석펫 한번 조져볼까? <laughs> 오늘 자석펫 한번 조져볼까? 오늘 이후로 쭉 떨어진다니까 오늘 조져봐야겠구만. 오늘이, 오늘이 정점이래 얘들아. 오늘을 정점으로, 오늘 정점으로 쭉 떨어진다잖아. 어? 오늘, 오늘이 마지막 운이야. 어? 가자.
쫀득.
한번 조져볼까요? <laughs> 자, 자, 위습의 원더베리. 자, 이 위습의 원더베리 몇 개야? 야, 열 개. 자, 좋아. 그럼 이거 두 개 삼, 이거 딱 두 개 사면 되겠다, 저거. 자, 한번 조져보자. 십만 원치 가자!
쫀득.
이렇게 그는 오늘 먹은 치킨을 다섯 번 먹을 수 있는 돈을 땅바닥에 버립니다.
아니? 뽑으면 되잖아. 뽑으면 되지. 무슨 소, 무슨 소리세요? 뽑으면 되죠. 저번에 황금사과 천 개 깠으니까 요번에 메이플스토리에서도 미안해서, 미안해서라도 줄 거야, 솔직히. 인간적으로 미안해서라도 줘야 돼, 진짜. 어? 양심 있으면 나 줘야 된다 생각해. 내가 씨발 그때 황금사과를 <laughs> 천 개를 까는데 한 폭죽 영 번이었잖아? 자, 일단 위습의 원더 베리 베리 엽? 위습의 원더 베리 베리 냐? 오케이, 파란색. 위습의 원더 베리 베리 셔르륵 나와주죠? 셔르륵.
Nope.
오케이, 괜찮아. 아직 괜찮아. 나쁘지 않아. 위습의 원더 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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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두 개만 뜨자. 두 개만, 두 개만 뜨자. 자, 네 번째. 네, 열다섯 개 남았어요. 아직 괜찮아요. 열다섯, 열다섯, 열, 열, 열다섯 개 남았어요. 열네 개 남았어요, 이제.
뭔데 very very? 오케이, 좋았어. 깜장색 나왔고. 좋아, 깜장 나왔어. 오케이, 좋아, 좋아. 한 개만 더 나와. 한 개만. 오케이, nice! Nice, nice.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개nice! 좋았어. 아, 됐어. 이제, 이제 안 떠도 돼. 하지만 또 떠준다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괜찮아. 한 개만 더 떠주자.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오케이, 한 개만 더 떠주자. 딱 하나만 더. 하나만, 하나만 더! 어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한 번 더! 슉! 괜찮아, 괜찮아. 하나만 더 뜨자. 진짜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딱 하나만, 제발. 딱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 제발 하나만 더 떠라. 장난치지 말고. 하나만 더! 제발, 제발. 한 자동차 이 개새끼. 하나만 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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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야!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뜨나? 하나 더 떠주나요? 한 개만 더? 정말 한 개만 더 떠주나요? 몇 개 남았지? 한 개만 더? 더 떠주나요? 하나 더 떠주나요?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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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자, 세 개, 세 개 떴어. 야, 세 개가 어디야? 나 세 개로 만족해. 자, 이게 동동이, 삼동동. 삼동동이 나왔거든, 삼동동이? 자, 일단 동동이 가치가 얼마인지 봅시다. 자, 동, 와, 뭐, 씨발, 동동이, 씨, 구억이야? 아니, 미친?
와우.
아니, 이거 구억이야? 뭐라고, 이십칠억 번 거야, 지금? 와, 나 칠억 이득 본 거야, 지금? 와, 레전드네? 잠깐, 자석펫 이름 뭔데, 얘들아? 빨리 말해. 얼, 이름 뭔데? 빨리 말해봐. 빅토리. 칠십억? 포니. 칠십억? 역시 남자는 한방이지, 얘들아. 그래도 얘들아, 한방이지. 가자. 오늘 뭔가 있어.
오늘 뭔가 있어. 자, 가자. 자석펫 가야지. 자석펫 가야겠지? 자석펫 출발해야지. 뽀뽀뽀뽀뽀뽀. 뽀뽀뽀뽀뽀뽀. 자석펫 출발합니다. 찍찍뽁뽁 찍찍뽁뽁. 쫀득. 나 방송으로 본다. 눈 감고. 나 방송으로 본다. 간다. 셋! 둘! 하나! 고! 샷! 제발! 제발!
물음표.
오케이, 한 번 더 기회 있어요, 그래도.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어요. 아, 지금 마지막 한 번의 기회 더 있어요. 자, 제발! 셋! 둘! 하나! 고! 샷! 제발! 야! Vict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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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주석! 박주석이야! 이게 나지. 이게 나지. 또 성공해버렸다랄까요? 또 성공해버렸다랄까요? 이거죠. 이게 게임이에요. 피스. 이걸 뽑아버렸네.
백구 운세 어디서 보는지 빨리 불어라.
이거? 이거 씨발 솔직히 점신 어플에서 나한테 그거 줘야 돼. <laughs> 어? 너도 있, 너도 있네? 키키. <laughs> 씨발.
와, 이게 뜨네? 야, 자석펫 두 번째 뽑았네. 어? 이 새끼 한번 껴서 보여주라 이지랄하고 있네. 아, 십만 원에 그냥 가뿐히 뽑았죠? 음, 이거죠. 아, 황금사과 저번에 천 개 깐 거? 천 개 깐 거 이거. 어? 오지기 좋네. 방금 떴냐고요? 에, 여기 떴어요. 보이시죠? 빅토리. 아, 이게 떠버리네. 어. 이게 떠버리네, 이게. 어? 음, 이거지.
쫀득.
이거지, 이거지.
형 착용샷 보여줘.
<laughs> 꺼져. 어, 꺼져. 형, 돈에 있어서 삼십만 원 쏘면 그때, 그때 써주, 껴줄게. 삼십만 원 쓰고 껴달라 해라. 끼, 껴, 껴달라 할 거면, 어? 장난치냐, 지금? 아, 걔 오졌다. 아, 근데 너무 한 번에 끝나버렸네? <laughs> 아니, 씨발. 뭐야, 너무 한 번에 끝나버렸는데?